안녕하세요. 오늘은 씨에스에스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씨에스에스를 모르시는 분들은 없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홈페이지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어디에 경로가 있는지, 어디를 고쳐야 되는지 이 부분에 막히게 됩니다. 씨에스에스를 수정하거나 경로를 알아내서 저장하시고 업로드 하시면 작업이 끝납니다. 크롬 개발자 모드에서 작업을 하신다고 해서 저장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시뮬레이션으로 해 보신 후에 그 코드를 반드시 저장하셔서 올리셔야 합니다. 뭐 색깔 바꾸고 싶어요. 배경색 바꾸고 싶어요. 이거를 지웠단 말이죠. 하나를 지워버리게 되면은 여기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구멍이 난 것처럼 보이죠. 그럼 이거를 엘아이니까 몇 퍼센트인가요? 이십 퍼센트로 되어 있네요. 그러면 이십 퍼센트에서 몇 퍼센트로 고쳐야 이것이 꽉 찰까요? 네, 네 개면은 이십오 퍼센트가 되겠죠. 여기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수정을 하면 꽉 차겠죠. 이렇게 간격 수정이라든지 원하시는 부분을 고쳐 주실 수 있고요. 씨에스에스 수정 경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씨에스에스 경로는 이 부분입니다. 씨에스에스 경로 이 부분입니다. 씨에스에스 수정은 여기서 하십니다. 그럼 이거를 저장도 해야 되고 업로드도 해야 되겠죠. 안에 들어가시면 눌러보시면 경로 나오죠. 경로가 나오고요. 수정하시고 싶은 부분이 여기에 있죠. 그러면은 여기서 찾아서 수정하신 후에 여기에 있는 모든 코드를 복사합니다. 복사된 파일을 어디에다가 붙여넣게 넣게 할까요? 여기죠. 이 경로, 경로에 있는 파일에다가 그대로 전체 붙여넣기 해서 올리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CSS 경로와 고치, 고치는 곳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